저희 지역엔 초록 렌즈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눈알이 살짝 커지는 정도의 브라운을 착용했어요. 선크림은 필수죠? 실내 야외에 상관없이 발라주세요. 꾸덕한 타입이면 베이스와의 밀착력도 강화시켜줘요. 저는 조금 딱딱한 타입의 컨실러를 사용했어요. 밀착력과 지속력이 강하거든요. 이 제품은 살짝 그린빛이 돌아서 홍조 커버에 유용해요. 커버력이 강한 파운데이션에 오일을 섞어서 브러쉬로 얇게 펴발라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줍니다. 오랜 시간에도 수정 화장 필요 없는 코스프레용 베이스랄까? 햇빛이 도는 쉐딩을 사용했어요. 눈 밑 애교살을 그리고 콧망울도 조금 선명하게 잡아줍니다. 코끝이 너무 길어 보이지 않고 오똑 보일 수 있도록 해줬어요. 이어서 눈썹과 콧대도 가볍게 연결해줍니다. 입술 밑에도 그림자를 주고 턱선도 가볍게 쓸어 이목구비가 자연스럽게 살아나도록 해주었어요. 화이트로 눈두덩이를 밝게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이 컬러는 정말 진하니까 아주 소량만 묻혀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옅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눈꼬리를 일자로 빼주고 언더도 삼각존까지만 연결해주세요. 브러쉬에 남은 잔여량으로 쌍꺼풀 라인도 연장해주었어요. 눈썹은 그레이에 가까운 컬러를 선택했어요. 앞머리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가늘게 표현하는 쪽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주근깨를 그려줄 거예요. 먼저 밀크 브라운처럼 옅은 색으로 주근깨 찍을 위치를 정해주세요. 그 다음 검정 펜슬이나 라이너로 그 위에 한 번 더 진하게 찍어주세요. 두 가지 색으로 좀 더 자연스럽고 귀엽게 찍을 수 있어요. 눈이 살짝 밋밋해 보여서 아까 사용한 팔레트의 색상으로 눈꼬리를 좀 더 짙게 연장해 주었어요. 라인보다는 음영처럼 표현했어요. 그리고 밝은 글리터 타입으로 언더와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터를 해줍니다. 립은 약간 생기를 부여할 수 있는 코랄 컬러를 선택했어요. 입술 안쪽에만 살짝 발라 면봉으로 블렌딩 해주세요. 양밤에 치크를 발라서 좀 더 귀엽게 만들어 볼까요? 너무 진하지 않게 살짝만 발라줄게요. 어, 데쿠 메이크업 완성! 가발은 헬로우샵에서 구매 대행을 이용했어요. 의상은 코믹랜드 제품이에요. 저는 안감을 가위로 잘라서 어깨뽕은 빼버렸어요.
안녕! 다음 코스프레는 웹툰 코스프레가 될 것 같아요. 제 최애 만화캐는 거의 다 한 것 같네요. 더 재밌는 애니메이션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A significant light, just where it was needed.